안녕하세요, 피디입니다. 어, 오늘은 저의 첫 먹방 아닌데 굉장히 옛날에 한번 먹방을 했었는데, 아무튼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저는 이제 여기가 우메다입니다. 해프파이브, 해프파이브 어, <laughs> 우메다인데 모르겠죠. 아무튼 해프파이브 우메다인데, 제가 오사카 우메다를 가끔씩 나와요. 가끔 나오는데 그, 나오면 무조건 먹고 가는 그 식당을 조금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어, 뭐 지도하고는 이렇게 옆에 따로 나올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되는데, 주소도 밑에 찍어 놓을게요. 근데 저는 동남아를 예전에 출장을 정말 많이 갔어요. 출장을 정말 많이 가고 했지만, 여기는 베트남보다도 더 베트남 음식이 맛있는 베트남 가게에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따라오세요. 우메다입니다. 아, 비가 와요. 비가 오는데 전 우산 안 써요. 웬만한 이런 보슬비는 잘 우산을 안 씁니다. 지금도 한 세 시 정도 됐나? 지금 한 두 시 반 정도 됐는데 한산하죠? 정말 여기 해프파이브거든요. 원래 되게 사람들이 많은데 한가합니다. 한가해요. Road view. 어, 저 원래 브이로그 못하는 거 아시죠? 어, 못해요. 좀 찍어주세요. 안 하세요. 안돼. 못하니까 안 하는 건데 자꾸. 아무튼 오늘 가는 곳은 베트남 음식입니다. 정말 맛있어요. 자, 끝장, 끝장나요. 끝장. <laughs> 그래서 이쪽 저기 우메다 쪽은 한국 음식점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뭐 먹는 게 어떤 게 있을까 하면 한국 음식점처럼 좀 쾌하고 시원하고 그런 걸 합니까 베트남 국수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쪽 동네 오면 무조건 가요. 무조건 가는 동네인데 여러분들도 한번 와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여기는 이쪽까지 왔는데 이제 여기는 이제 지하로 이제 내려갈 거예요. 지하를 내려갈 거고, 위치는 대충 이 가게입니다. 이 가게예요. 비아호이 우메다 아마도 맞을 거예요. 근데 여기 따라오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지하로 내려가니까 계단 정말 조심하시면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해요. 정말 맛있습니다. 따라오세요. 아, 베트남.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음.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 여기서 유명한 거는 이 베트남 국수예요. 베트남 국수. 여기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음, 사실 다 맛있는데 오늘은 규스지 어, 니꾸포 이걸 먹겠습니다. 요거랑 그리고 어, 뭘 먹을까요? 그리고 음, 이거는 밥이랑 같이 나오니까 별로고, 그 다음에 하루마키 코이쿵이라는 하루마키, 일본어는 하루마키예요. 하루마키도 시키겠습니다. 두 개 시킬게요. 왔습니다. 하루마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메인인데, 야 이게 음 진짜 방금 뭐 한, 먹는 거 보셨겠지만 제가 하루마키를 일본에서 정말 많이 먹어봤고요. 그리고 저 본국에서, 한국에서, 뭐 미국에서 다 먹어봤는데 하루마키는 진짜 여기가 진짜 맛있어요. 그 제가 원래 가게에서 이렇게 찍는 거에 굉장히 어, 샤이 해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사실 잘 못 찍는데 오늘 조금 철판을 깔고 찍습니다. 음. 다음에 또 바로 이제 국수 오면 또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본에 와서 <laughs> 베트남 국수를 먹는 것도 참 웃긴 건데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백 엔만 더 내면 공짜로 줍니다. 공짜? 백 엔을 더 주면 이렇게 몇 가지 줘요. 이거 여기는 고기, 고기밥입니다. 고기.
그럼 요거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여기 항상 오시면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조금 칠리 소스, 칠리 소스, 칠리 소스, hot chili 소스를 일단은 hot chili 소스를 넣어서, 저는 굉장히 많이 넣지만 일단 이렇게 넣어서, 음, 이건 언제 오시든 똑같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hot chili 소스를 넣어서 저는 먹습니다. 칠리 소스. 그러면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국수가 안 보이구나. 일단은 먹도록 하죠. 근데 이게 진짜 그 이거 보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고기가 진짜 음, 커요. 음, 음, 진짜 맛있습니다. 아, 네. 아, 너무 맛있어요. 야, 제가 그냥 도쿄에서는 사실 베트남 국수를 못 먹었고 오사카에서 몇 군데를 아는데 요거 제일 맛있어요. 음, 어, 어, 너무 맛있어. 한국에 그 친구들 오거나 아니면 한국 분들이나 일본 사람들 이렇게 뭐 친구 사이, 뭐 지인 사이에서 이렇게 만나서 어디 먹으러 갈까 하면 무조건 여기 데리고 와요. 왜냐면 여긴 진짜 먹어서 후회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 정도는 드셔보는 게 어떨까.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다는 게 막 연인들 와서 뭐 여행 오면 괜찮죠. 근데 막 데이트, 어, 데이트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막 프로포즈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곳은 아니지만 진짜 이 입구를 들어서면 정말 이국적이에요. 그러니까 테이블이라든지 흘러나오는 음악이라든지 다 그, 어, 동남아 또 그런 분위기가 훨씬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배, 한국 식당 가면 한국 사람들 많잖아요. 그리고 맛있는 데는 진짜 한국 사람들 많잖아요. 여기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베트남 현지 정말 많이 오세요. 유학생 분들 같아 보이는데 저 옆에도 지금, 어, 한 여덟 명 앉아서, 어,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다. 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저건 무슨 학고 유튜브지? 이러면서 보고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어쨌든 많은 분들이 와서 지금, 음, 드시고 계십니다. 너무 맛있어요.